해마다 봄철이면 어김없이 발생하는 산불. 최근 산불 발생 여건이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날씨가 더워지고 가뭄이 지속되면서 산불 발생 시기가 점점 빨라지고 발생 가능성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상적인 요소 변화에 의해 가지고 그 산불 위험성이 앞으로 계속 증가될 것으로 저희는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에 대한 어떤 예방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산불. 사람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만 할 뿐 정작 산불의 실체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이제는 국가적 재난으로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산불. 산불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 대부분이 산불은 산간 오지에서만 일어나는 우리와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산불은 산간이나 오지에서 많이 이렇게 발생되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실제로는 도시 주변, 우리 삶의 공간에서 많이 발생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산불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이 대부분 큰 도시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바로 산불이 사람들의 부주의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산불의 90% 이상이 논두렁, 밭두렁 태우기, 쓰레기 소각과 같은 사람들의 실수로 발생합니다. 작은 불씨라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산불은 크고 작은 불씨를 가리지 않습니다. 2005년 봄, 천년고찰 낙산사를 단숨에 집어삼키고 200억 원의 재산 피해를 낸 양양 산불. 그 거대한 화마는 담뱃불과 같은 작은 불씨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작은 불씨가 어떻게 큰 불로 번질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불에 잘 타는 소나무 숲 때문입니다.